이십칠 번에 공매 물건인데 불행하게도 이 공매 물건은 취하가 됐습니다. 취하가 됐거든요. 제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더 추천을 하기 위해서 제가 뽑아놓는 물건이 한 육십, 칠십 개 돼요. 그리고 고르는 건 제가 한 백 개를 정도 보거든요. 그래서 육십, 칠십 개에서 추리고 추리고 해서 한 삼, 사십 개쯤 추려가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 정리를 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보면 취하가 되는 것이 또 몇 개가 돼요. 그럼 여러분들한테는 보여주지도 못하고 다 혼자서 가서 조사하고 다 해놓 써놓고 취하되는 거예요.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취하시키는 게 좀 더러워, 더러워 그래. 그거 말고도 여러분들한테는 보여주지도 못하고 취하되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. 그렇지만 뭐 어차피 취하된 건 어쩔 수가 없고 이거 이십칠 번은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. 네. 이십팔 번 종로구 익선동 토지 건물 십일분의 삼 지분 매각. 아, 이거는 뭐 그 익선동에 여기 코너에 상가도 있는 골목길에 있는 딸락붙은 집이 있는데 여기 뭐 골목길에 있고 상권, 상권이 있어갖고 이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 십일분의 삼 지분 매각이면 이건 무조건 뭐 제가 보기엔 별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일이 없는 물건입니다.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상권이 이렇게 있는, 있는 집입니다. 이게. 이것이 십일분의 삼 지분으로 나온 거예요. 보면 상당히.